자, Terraria Thorium 모드 돌아왔습니다. 잠깐만요. 선풍기 각도가 너무 높은가? 날씨가 시원해졌는데 선풍기가 없으면 더워요. 근데 이제 새벽은 춥고 그러네요. 자, 뭐가 달라졌죠? 제 방을 하나 만들었고요. 그리고 집을 조금 마무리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돌 바닥이었던 것을 플랫폼으로 바꿨어요. 이거를 돌 블럭으로 했더니 이렇게 여기 상자 근처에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들이 이 벽으로 가로막혀 있어서 안 되더라고요. 이 기능이. 상자가 근처에 있으면 자동으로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플랫폼으로 바꿨고, 여기는 이제 아까 그 데모나이 같은 애들이 못 들어오게 그냥 돌로 한번 감쌌어요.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때려야겠고, 그리고 혹시라도 크툴루의 눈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나오면 싸워야 하니까 여기까지 길게 간단한 아레나를 하나 만들어줬고요. 그리고 탐험을 좀 많이 갔어요. 여기가 지금 던전이에요. 던전. 걸어서 던전까지 찍고 왔어요. 그래서 던전이 왼쪽에 있다는 걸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. 던전까지 찍고 왔고, 이쪽으로도 가다가 피라미드 넘어가다가 이제 죽어서 돌아왔는데, 이쪽 사막 지역에서 이제 사막 지역에 있는 그 뭐죠? 이걸로 만드는 거. 아무튼 걔를 잡으러 갈 거예요. 자, 속도 체크합시다. 느린지. 지금은 괜찮은데 또 이동을 하다 보면은 다시 느려지곤 한단 말이야. 이거 탬버린이고요. 동작은 부메랑처럼 동작을 하고요. 명중하면 탬버린 소리가 나고, 이거 플룻을 누구를 죽였을 때, 맵 탐험 갔을 때 누구 죽였는데 이걸 랜덤으로 얻은 것 같거든요. 얘는 직선이에요. 직선이고 이렇게 꺾어지죠. 이렇게 하면 이쪽, 이렇게 멀리 가면 멀리 꺾어지고, 위로 가면 다시 정면으로 돌아오고, 그러니까 위로 보낸 거는 어느 순간 내려오게 되는 것 같아요.
요렇게 위로 보낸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내려오는 것 같아. 허공에 대고 쐈을 땐 안 돌아오는구나. 난 다 내려오는 줄 알았네. 알았네. 야, 여기 부딪혀서 그랬구나. 어쨌든 반사를 하고요. 피콜로, 탬버린, 플룻, 이렇게 데리고, 그리고 얘를, 아, 이거, 오, 이거, 바드, 얘가 이 바드 클래스에 쓰이는 소모품을 만들 수 있는 재료더라고요. 뭔가 심포니 뭐를 올려주는 것 같아. 새벽인가 보다. 음악 바뀌었다. 아, 이거 링 하나 만들고 싶다. 이건 지금 하나잖아요. 심플 링. 이게 무슨 효과일까? 아, 뭐샤. 아들이 깔아준 모드에 있는데. 레시피 브라우저? 얘는 가이드는 내가 지금 올려놓은 거 그걸로만 만들 수 있는 걸 보여주잖아요. 근데 이 모드는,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 모드는 요렇게 올려놓으면, 나 이거 자꾸 뒤에 거 지금 만져지는 거구나. 요거를 여기다 올려놓으면 요 기능? 기능이랄까? 기능? 안 보여줘? 아, 심포니 데미지 1 올려주는 기능도 보여준다. 이거는 마법 데미지, 근접. 이거는 멀티 할 때 쓰는 건가 봐요. 필요 없는 것 같고. 마법 데미지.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야. 심포니 데미지 올려주는 거. 이거 하고, 이것도 심포니랑 관련 있는 거. 바드 클래스. 이렇게 두 개네요. 이거 하나는 만들어 봅시다. 근데 이 고리를 뭘로 만드는지 안 보여주네. 재료. 밴드. 잠깐만요. 이거 좀 빼. 아우, 나 정신 사나워, 이 효과. 안 돼! 내 생각에 요거 아닐까? 이거. 들고 있네. 잠깐만, 묶어놓으면 안 만들어질 수 있어. 풀어놓고.
어딨지? 이거. 바 하나로 만드네요. 바로 만들어보자. 4% 데미지 올려준다. 장착 가능한 아이템이고. 헉, 나 이거 왜 만들었어? 마나 올려주는 거 왜 만들었어? 마나 올려주는 거 맞아? Magical energy maximum. 씨. 아, 미치겠네. 이게 뭐야 하고 구경하다가 눌러버렸네. 이게 지금 얼마나 귀중한 건데. 응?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 뭐야. 아, 또 까먹었어. 아이. 예. 이거 집어넣어요. 집어넣어, 집어넣어. 이제 필요 없으니까. 이걸 만들려면, 아, 내가 지렁이, 그래, 지렁이, 이거를 그래서 잠자리채를 그래서 샀어요. 자, 사막을 가면서 저 잠자리채로 지렁이 좀 잡아야겠어. 잠깐만요. 그리고 또 만들 게 뭐가 있냐면, 이걸 만들어야 돼요. 자, 아케인 더스트 4개, 탈론? 타일론인지 탈론인지 하고, 요거 4개로 해서 이 총을 만들고요. 이 총알을, 자, 6개 만들었어요. 넣고, 자꾸 이거 여기 가서 붙는다. 이거 들어올 때마다 자꾸 그런다. 왜 그러지? 나 이해가 안 되네? 자꾸 얘가 여기 붙였는데 여기 가서 붙어요. 이거 말고 딴 거 붙여볼까? 이거 하나밖에 없네. 이걸 붙여볼까? 왜 그러지? 자, 거미줄이 왜 자꾸 일로 들어가는 거야? 잠깐만요. 스탠드가 왜 이래? 자꾸 불이 깜빡거려. 자, 58 이거는 까먹지 말자고 내가 여기다가 두는 거고. 아, 시계 만들었어요. 아, 나 시계 없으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시계를 만들었어요. 칼. 지금 실질적으로 칼이 필요한가 아쉽네요. 무기는 이건 지금 무기 목록이 그래, 그래. 지금은 구분하지 말고.
아, 이건 뭔지 모르겠는 거 넣어놓은 것이고. 스탠드야, 왜 그러니? 스탠드 잠깐만요. 스탠드가 이상해. 자꾸 깜빡거려. 자, 갑시다. 자, 오늘 녹화는 저 탈론으로 만든, 이게 뭐냐면 그 사막에 나타나는 까마귀인지 무슨 독수리인지가 있어요. 걔를 잡으면 주는 애예요, 제가. 그걸로 만든 건데. 자, 이건 잠자리 잡아, 아니, 잠자리래. <laughs> 그거 잡으면서 가야 돼. 나 돈 넣고, 돈 넣고. 돈 넣고 가야지. 그래, 그래. 로자 준비했니? 가자. 가자, 가자. 안 돼. 그렇게 가면 안 돼. 오, 떨어질 뻔했어. 아, 이거 또 느려진다. 아, 이거 이펙트 꺼야 되는데. 이펙트 때문이 아닐까? 이펙트, 이펙트. 폭풍 효과. 끔. 혈흔과 고, 다 꺼. 광원. 복고풍. 와, 엄청 밝아. 내가 뭔가 잘못 선택했구나. 빠르죠? 이 효과 때문인가? 이것도 꽂고 가자. 확실히 빨라, 이거 껐더니. 아니, 녹화를 안 할 때도 얘가 느려져요. 그래서 이 이펙트를 다 꺼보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지금 밝은 걸로. 녹화한 거를 모니터 해봐도 너무 어두운 것 같아가지고. 슉. 자, 독수리가 나오면 잡아야지. 이거는 간단하게나마 만들어 본 거고요. 명중하면 탬버린 소리가 나죠. 근데 그 울프럼이라는 애들이 안 나타나는 거 보니까 이상한데? 그 토륨 모드에 나타나는 애가 아닌가 걔는? 깜짝이야. 뭐야 방금? 업데이트 하라고. 아니 왜 안 보이지? 독수리들아. 아! 지렁이 잡아야지. 아, 여기 있다. 지렁이 여기 있다.
요거를 잡으면 이렇게 주죠. 여기 있어. 이런 박쥐나 눈알. 그런, 여기가 지금 피라미드 근처예요. 또 없어? 여기 있다. 얘만 줘요. 딴 애는 안 주고. 그래서 이 독수리인지 대머리 독수리인지 뭔지를 잡아야 돼. 혹시나 해서 내가 6번 만에 잡을 수 있겠죠? 나 얘 패턴 잘 모르는데 그냥 처음에는 귀엽게 봐주세요. 제가 게임 순발력이나 이런 게 없는 거는 잘 아실 테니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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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요렇게 생긴 곳에 지렁이가 있어요. 요렇게 생긴 곳. 없어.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여기 파보자. 여기? 좀 더 볼록하게 올라온 돌이래야 돼. 아, 스탠드가 이상하구나. 여기는 왜 독수리가 안 생길까? 꼭 저쪽에 생기더라고요. 잠깐만요. 녹화창 옮기고. 녹화창 옮기고. 여기는 왜 독수리가 안 생기지? 이거 두 줄이래야 될 것 같은데? 한 줄은 어떤 패턴일지 모르잖아요. 응? 그냥 서 있다가 막 피할 곳 없이 당하면 어떡해. 좀 높게 만들어보자. 모르니까. 갈고리로 위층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떤 패턴인지는 모르지만 신중하게. 여기다가 해바라기 같은 것도 심으면 좋은데 이동 속도 빨라지거든요. 아, 그러면 다른 거랑 무기를 같이 써야겠다. 저 플룻은, 아, 잠깐만요. 없네? 플룻은 뭐더라? 스트라이크 찬스든가. 저 한번 싸보자. 내가 뭔가 포션을 먹을 게 있니? 없어. 없어, 없어. 한번 패턴을 분석한다고 생각하고. 아!
이거 있어야겠어. 어디서 오는지 안 보여. 2층 만들기 잘했다. 어허. 어허. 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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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이렇게 힘없이 당한다고? 잠깐만. 모래 폭풍이 있고. 와, 뭐야. 패턴만 분석하다 끝났어. 아니, 이거 쉬운 보스를, 아니, 쉽다고 했는데 패턴을 분석해야 되는데 이렇게 일찍 죽으면 어떡하냐. 다시. 또 죽을 뻔했어. 확실히 이펙트를 없애니까 빨라지네. 이펙트 그것 때문이었나? 잠깐만요. 지렁이 좀 잡고요. 없어, 지렁이. 여긴 확실히 있어. 여기도 확실히 있어. 어? 없을 때도 있네. 확실히 있는 줄 알았더니. 그게 동그란 무더기에는 확실하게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. 와, 심포니 데미지 이걸로 안 되네. 빠른 속도인데. 나왔다. 대머리 독수리. 이거 몇 트 만에 낄지 모르겠다. 걱정된다. 얘 낮에만 나오나? 그래, 내가 몇 번 죽었는지 무덤으로 표시를 하자. 어? 소환수가 있어. 아야. 아. 뭐 소환수들이 있네? 아!
아하! 오, 잘 피했어. 아! 이건 피해야겠다. 지금 이 비같이 내리는 것만 피해도 되네. 음악 웅장한 거 봐.